네, 오늘은 신령한 그리스도인의 삶 스물두 번째, 신령한 삶의 실제 열두 번째요. 제목은 혼의 성격과 중요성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뇌과학이 발달됨에 따라서 그 뇌의 그 작용이 우리 마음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신 겁니다. 그래서 어, 생각과 마음이 뇌의 작용과 관련되어서 물질과 비물질의 경계가 분명치 않다라는 것이 밝혀지고 있는 사실들이에요. 자, 그래서 이 뇌과학과 연계한 현대신학의 견해를 우리가 여러 가지로 살펴볼 수 있지만 영과 혼과 육이 유기적으로 연합되어져 있는 그러한 몸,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그림으로 좀 보자면 이제 사람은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되어져 있지만 서로 유기적으로 어, 지금 연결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이면서 가장 신묘막측한 부분이 혼이라는 부분이에요. 부분이에요. 혼, 혼. 이제 오늘부터 이제 몇 시간에 걸쳐서 혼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자, 혼의 중요성. 첫째, 혼은 자아의 중심이에요. 혼은 자아 자체예요. 자아를 또 다른 말로는 인격이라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이 혼은 영과 육과 유기적으로 연합되어 있어요. 아까 이제 그림을 보셨잖아요. 혼은 한쪽으로는 영혼으로 묶여서 성경에서 영혼이라고 표현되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이 육체를 포함한 사람이라는 측면으로 이 혼이 쓰여지기도 했고, 영과 육과 유기적으로 연합되어 있다. 그리고 이 혼은 모든 선택과 행동에 책임을 지는 주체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혼은 나예요, 나. 여러분, 이 혼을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자아가 혼이요, 인격이 혼이요, 내가 혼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의 영혼이 거듭나기 전에 영이 영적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죽은 영으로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혼 중심으로 살아왔어요. 자, 그럼 그때 혼 중심으로 살았다는 얘기는 혼이 생각하고 혼이 마음 먹고 혼이 행동하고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혼으로 생각하고 혼으로 마음 먹고 혼으로 우리가 감정을 표현하기도 하고 혼으로 행동을, 몸을 통해서 행동을 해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혼이 뭐예요? 자아예요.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자아의 중심에 있는 것이 혼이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혼이 자아라는 사실을 모르게 되지면 어떤 일을 자꾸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냐면 영과 육의 어떤 그 종속적 개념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생겨서 이원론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가져요. 사람이 영적이냐 육적이냐.
그래서 사람을 영적인 사람과 육적인 사람으로 구분해내는 그러한 경향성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사람이 이분법적인 삶을 살게 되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지어는 이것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잘못 평가하게 되는 일들이 생겨난단 말이에요. 저 사람 영적인 사람이야. 저 사람 육적인 사람이야. 나는 지금 영적인가 육적인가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영적이다 육적이다 할 때에 내가 영적이라고 해서 육적인 요소가 함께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영적일지라도 이 혼이 영과 육이 함께 엮여져 있기 때문에 내가 영적으로 살아도 육을 통해서 표현하게 되어지고 육적인 영향력을 함께 가지는 가운데 영적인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또 내가 육적인 삶을 살아도 영적인 요소들이 함께 작용하는 가운데에 육적인 삶을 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영적이냐 육적이냐 하고 이게 이원론적으로 딱 구분해서 사람을 평가하거나 판단하거나 자신의 상태를 파악하거나 평가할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사실 여러분들이 정리하는 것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간다 이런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이십사 시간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네? 성령의 인도하심을 이십사 시간 우리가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없어요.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동안에 우리가 육을 벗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렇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고 해서 우리가 육을 벗어납니까? 이 몸 안에서 성령 인도하심을 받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영과 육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논리적인 개념이나 생각 속에서는 우리가 분리할 수 있을지 몰라도, 개념적으로 분리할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는 실제로 이런 것들이 그렇게 구분되지 않아요. 또 구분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겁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아침에 일어났어요. 그 세수를 해요. 그리고 이제 식구들이 모여서 밥을 먹어요. 자, 그러면 밥을 먹는 나는 영적으로 지금은 밥을 먹습니까? 육적으로 밥을 먹습니까? 네? 영적이에요, 육적이에요? 자, 반대로 내가 잠을 자고 있어요. 잠을 자고 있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시간에 영적으로 잠잡니까? 육적으로 잠잡니까? 성령을 쫓아 살으려며요. 그러면 성령을 쫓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십사 시간 동안 긴장하고 성령이 자, 지금 이 순간에 나, 나보고 밥을 먹으라. 아, 그러면 저 오른쪽에 있는 시금치를 먹으라는 얘기인가? 성령의 인도하심이 지금 시금치를 먹으라고 인도하시는가? 김치를 먹으라고 인도하시는가? 밥을 떠서 먹으라고 인도하시는가? 이러고 삽니까?
그걸 영적인 삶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자, 옷장에 옷을 입을 때 내 거울 앞에 딱 섰어요. 야, 오늘 내가 빨간색 옷을 입을까? 아니면은 감청색 옷을 입을까? 바지를 입을까? 치마를 입을까? 넥타이를 멜까? 남방을 입을까? 자, 이런 선택을 할 때 주님, 오늘 제가 어떤 옷을 입어야 되겠습니까? 이러고 우리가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까? 아니, 어떤 목사님들은 그때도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영적이라는 개념과 육적이라는 개념을 이원론적으로 딱 구분해서 놓다 보면은 이제 이런 상황까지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노이로제에 걸려요. 제가 처음에 영과 육을 배울 때요, 우리가 영적으로 살지 않으면 그건 육적인 거다, 이렇게 저는 배웠어요. 그래서 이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어요. 이 오른쪽에 영이 있어, 그림에. 왼쪽에 육이 있어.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갈 때도 취여, 취여, 취여 이랬어요. 얼마나 영적으로 살려고 노력을 했는지 버스를 타면서도 취여, 취여 속으로. 이게 뭐예요? 내 생각과 마음을 어디로 돌리, 돌이키는 거예요? 영으로 돌이키는 거예요. 취여, 취여, 취여. 지금 제가 생각해 보면, 야, 참 순진했다. 정말 순진무구하구나. 그러나 그 순진무구하다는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참 어리석구나. 뭔가 아직 정리가 덜 돼 있는. 그러니까 사람이요, 율법적이 되져요. 나중에는 영이냐 육이냐. 이걸 영이냐 육이냐. 심지어는요, 제가 꽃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말을 해요. 자, 그러면 꽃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나는 지금 영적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육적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예? 여기 꽃이 있어요. 꽃이 있잖아. 그럼 꽃이 아, 예뻐 이렇게 말을 했어. 어, 꽃이 참 예뻐 라고 말하는 순간 나는 지금 영적으로 반응한 거예요? 육적으로 반응한 거예요? <laughs> 왜 대답들을 안 하세요? 근데 저는요, 그것까지 분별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것까지. 자, 이런 일상들, 이런 일반적인 일상들도 우리는 영과 육으로 구분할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과 육을 구분하는 것을 그런 스타일로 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거는 그냥 우리의 삶이에요. 혼으로 살아가고 있는 일반적인 삶이라고. 그러니까 혼으로 사는 것은 인격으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인격으로 사는 이 혼으로 사는 이것은 영과 육과 유기적인 관계에 있지만은 그것을 영이냐 육이냐로 구분해서 뚜렷하게 그걸 말할 수가 없어요. 혼적인 기능은 이 육과 연합되어져 있어서 그냥 자동적으로 우리 안에서 나타나는 행동들이잖아요. 그렇죠? 예.
나중에 이제 성향, 지금 내가 가고 있는 방향, 뭐 이런 것들을 영적인 방향으로 가느냐, 육적인 방향으로 가느냐, 이런 걸 분리하고 분별해내는 거지, 내 일상 자체를 우리가 영이냐 육이냐 이렇게 이원론적으로 구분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혼이라는 것이 뭐냐? 나다, 인격이다. 이걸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자, 이 혼이라는 것은 지성과 감성과 의지의 요소를 가진 자아의 중심이에요. 우리가 지성을 뭐라고 그래요? 인격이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전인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나는 무엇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알고 느끼고 행동해서 그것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게 인격인 나란 말이죠. 그러니까 혼은 나의 인격의 중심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인격의 중심은 뭐냐? 인격의 중심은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 이제 이 마음이 뇌의 작용이냐, 아니면 어떤 그 비물질적인 거냐, 이런 어떤 논쟁은 의미가 없어졌어요. 이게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뇌로 말미암아서 작용되어서 마음이 움직일 수도 있고, 또 우리의 마음에 따라서 그 뇌가 작용할 수도 있고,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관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인격, 그 인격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느냐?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인격의 중심에 마음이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어떤 일을 행할 때에 마음을 통해서 행하게 돼 있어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인지라. 자, 흠정역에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열심을 다하여 네 마음을 지키라. 이는 삶의 문제들이 거기서 나옴이라. 그러니까 나의 생활의 모든 문제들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내 마음이 이제 생명의 근원이에요. 모든 나의 삶의 근원이 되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나의 인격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다? 마음이 있다. 마음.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 이 마음에 따라서 내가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마음에 따라서 내가 나의 됨됨이가 달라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마음을 지켜야 돼요. 마음 먹기에 달렸다 그러잖아요. 그죠? 인생은 마음 먹기에 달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가 마음이기 때문에 이 마음을 우리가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 돼요. 열심을 다하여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네가 열심을 다해서 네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지키라. 항상 마음에 무엇을 세워야 돼요? 파수꾼을 세워야 돼요. 악한 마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죄된 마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육신적인 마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 지켜야 됩니다. 반면에 우리의 마음이 무엇이 주장되도록? 영의 생각, 영의 마음, 영적인 것들이 내 마음을 차지하고 내 마음의 중심에 설 수 있도록 내가 마음을 지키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요, 사람이 마음에 따라서 다른 삶을 살게 돼 있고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마음에 영향을 주는 게 뭐냐? 두 가지예요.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주는 게 두 가지인데, 첫째는 뭡니까? 생각. 둘째는 뭐예요? 감정이에요. 그래서 이 생각과 감정에 따라서 내 마음이 영향을 받아요. 내 마음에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므로 생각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마음을 지킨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말하면 뭘 지키는 거예요? 생각을 지키는 거예요. 생각을 관리하는 거예요. 그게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 보세요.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여기 새 번역에는 이렇게 알기 쉽게 번역을 했습니다. 무릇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의 사람됨도 그러하니. 사람됨, 위인, 예? 위인도 그러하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는 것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느냐는 거예요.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내 마음에 집어넣고 내 마음이 그 생각을 받아들이고 내 마음이 그 생각에 영향을 받느냐, 그것이 나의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요, 하루에 우리가 오만 가지 생각들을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머릿속에서 지나가고 마음을 통해서 지나간답니다. 이거를 어 우리 그 이옥희 사모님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새가 날아다니다가 내 머리에 똥을 쌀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방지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오만 가지 생각들이 내 마음속에 스쳐 지나가는 것들은 그건 내 의지로 감당이 안 돼. 그게 내 의지의 영역이 아니야. 오만 가지 생각들이 지나가요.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이 지나가는 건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이 새가요, 내 머리에다가 둥지를 틀었어. 그건 누구 책임이에요? 네, 내 책임이지. 새가 날아가면서 머리에다 똥 싸는 거야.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내가 방어할 수도 없고 방지할 수도 없고 길이 없어요. 그런데 어떤 생각이 내 마음에 자리하도록 하면 안 돼. 내 마음의 중심에 그 생각이 딱 자리하게 된 건 그건 누구 책임이에요? 내 책임이에요. 내 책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에 장악을 당하면 안 돼요. 나쁜 생각들, 잘못된 생각들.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사람됨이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나는 성격이 본래 그래요. 그럴 수 있죠. 그런 성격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성격을 핑계할 수는 없어요. 그 성격대로 내가 많은 생각들, 많은 마음들이 내 속에서 일어나지만 그 생각과 그 마음을 내가 다스려야 된다니까. 다스려야 될 책임은 나에게 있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부정하면 안 돼요. 내가 내 성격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생각들, 내 안에 형성되어진 마음들, 그거는 어쩔 수 없이 내가 성격적으로 내 안에 일어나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스리란 말이에요. 지키란 말이에요. 그것들이 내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하라는 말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주는 것이 생각뿐만 아니에요. 아까 생각과 더불어서 무엇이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준다고 그랬어요? 감정. 또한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우리가 올바른 마음을 갖고 올바른 생각을 가지면서 어떤 일을 행하는 데 중요한데요. 잠언 십이 장 십육 절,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화가 난 마음이에요. 예? 감정이 또 화가 난 감정입니다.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자기의 욕됨, 수치, 모욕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참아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이 일어났을 때에 그 감정을 표출해내느냐, 부정적인 감정을 표출해내느냐, 아니면 그 부정적인 감정을 내가 잘 다스려서 참아내느냐. 그래서 내 마음을 다스리고 따독거려서 부정적인 마음, 부정적인 생각을 갖지 않도록 다스리느냐. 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키는 생각만 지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의 마음을 지킨다고 할 때에 생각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뭘 또 지켜야 되는 거예요? 감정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감정. 내 마음이 오늘 우울해. 우울하면 이 우울한 이 감정을 내가 놔두거나 이 우울한 감정에 빠져들어서 내 마음이 그 감정과 하나가 되어버리면 나는 이제 무슨 생각을 합니까? 우울한 생각을 하게 되지고 우울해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는 우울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한 사람이니까 행동을 결정할 때, 행동을 할 때 어떻게 행동하겠어요? 우울하게 하지. 찌질하게 행동을 하지. 아, 나 하기 싫어요. 나 사람 만나기 싫어요. 아, 나 혼자 있는 게 좋아요. 그 자기 혼자만의 세계에 갇혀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에 내가 노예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부정적으로 자꾸 위축되어지는 그런 감정을 가지는 경우도 있는가 하면 다혈질적인 사람은 감정이 괄괄해요. 이 감정을 또 외향적으로 너무 폭발시켜서 문제가 되지. 내성적인 사람들은 감정을 자기 속에서 그냥 품어서 자기 스스로 그 안에 가둬놔 있기 때문에, 그 감정이 갇혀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데, 이 다혈질적인 사람, 외향적인 사람들은 감정 속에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폭발해내서 또 문제가 되지. 그죠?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성을 빼앗는 그 위대한 업적, 와, 전쟁에서 승리하는 용사가 되는 것보다도 뭐가 더 힘들다는 거예요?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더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마음 다스리는 게 힘들어요? 노하는 마음, 즉 감정적인 마음을 다스리는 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 감정에 내 마음을 내어주면 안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 감정을 <laughs> 참 주님께서 내 마음을 밝게 긍정적으로 기쁨으로 자꾸 열어놓고 그것이 나를 지배하도록 해야 되지, 우울한 마음, 부정적인 어떤 그 느낌, 그, 그런 어떤 감정에, 아, 나는 오늘 왠지 일하기 싫어, 오늘 왠지 그냥 짜증이 나, 나는 왠지 오늘 화가 나, 이런 어떤 감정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도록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람은 영과 혼과 육으로 유기적으로 결합되어져 있는 연합체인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게 무엇이다? 혼이다. 혼은 영과 육을 다 서로 붙잡고 연결돼서 유기적으로 상호관계를 맺으면서 우리의 인생을 결정해 나가는데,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중심, 자아의 중심이 바로 혼이에요. 자아의 중심에 있는 게 뭐다? 마음이다. 그래서 이 마음을 어떻게 하라? 지켜라. 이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나기 때문에, 나의 삶의 모든 근원들이 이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이 마음에 영향을 주는 것이 몇 가지다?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첫째는 뭐예요? 생각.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내 마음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생각을 쳐내라. 생각을 관리해라. 하나님 주시는 마음을 잡고 세상과 육과 사탄이 주는 생각들을 우리가 경계해서 내 마음을 지켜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요? 감정. 감정이 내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해라. 감정이 나를 지배하면은요, 생각이 지배하는 것보다 더 무서워요. 내 생각 속에서는 아, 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지금 그 일하러 나가야 되는데, 그런데 아, 나 오늘 일하기 싫다, 이렇게 되지면 누가 이길 확률이 많아요? 일하기 싫다라는 내 감정이 일해야 되는데라는 내 생각을 이기는 게 훨씬 더 쉬워요. 이 감정이 사람의 마음을 이성적인 어떤 사고방식보다는 더 많이 움직일 확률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요, 나는 감정적이야, 이건 되게 위험한 거예요. 나는 이성적이야, 이것도 위험하지만 더 위험한 건 감정적인 사람이 훨씬 더 무섭습니다. 어쨌거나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주는 생각과 이성이죠. 그리고 감정, 이 두 가지가 다 내 마음을 점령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점령을 해버렸다는 건 누구 책임인 거예요? 내 책임이에요. 그건 핑계할 수가 없어요. 내 자아는 선택의 자유가 있고 선택할 권리가 있지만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은 내가 져야 한다 하는 사실 꼭 명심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